네, 방금 보건소에서 문자가 왔는데 이제 코로나 음성이라고 떠서 이제 자가격리는 끝났고, 어, 오늘은 이제 어제까지 제 가이드와 운전기사를 해준 어, 제 친구가 출근을 해서 어, 저 혼자 여행을 떠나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어디로 가냐? 제주도 최남단에 있는 섬, 저희가 마라도를 한번 갑니다. 사실 제가 마라도를 가본 적이 있긴 하거든요. 그게 언제냐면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졸업여행으로, 일단 수학여행인가? 뭐 하여튼 갔는데 그때 찍어둔 사진도 거의 없고 해서 추억이 점점 옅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마라도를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 운전기사가 출근을 해서 차가 없어요. 렌트를 할까 하다가 그냥 뭐 운전하는 것도 귀찮고 해서 그냥 택시 타고 서귀포시까지 이동을 합니다. 이제 마라도 배 타려면은, 예?
아, 누구 같이 가야지 혼자 재미없이.
<laughs> 혼자 왔어요 여기.
아, 여행을 혼자 오셨구나.
예. 한 1시간 정도 걸리죠. 부산에서 왔어요.
아, 부산.
예.
아, 부산에 우리 매형이 살고 조카들이 사는데.
음.
어, 그,
저는 부산 이사 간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
거제도 아세요? 거제도?
거제도.
원래 거기가 집이었거든요.
아, 거제도.
예.
우리 조카가 거제도 조선소 삼성, 삼성 조선.
아, 진짜요? 아, 택시 타고 한 시간 걸려서 이제 선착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예, 또 이제 택시 타고 오면 기사님이 가이드도 해주시고 뭐 이것저것 설명 많이 해주셔가지고 뭐 시간도 잘 가고, 예, 저는 되게 좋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날씨가 되게 좋아요. 예. 우선은 빨리 표부터 좀 끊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나 차 길이 보소. 이거 마라도 가는 배 예약했고, 그리고 온 김에 뭐 마라도도 마라도인데 뭐 가파도도 괜찮다고 해서 이제 마라도랑 원 플러스 원으로 가파도도 한번 가보려고 해요. 아, 어제까지 날씨가 안 좋았는데 날씨 진짜 좋아요. 이거 보세요. 고등학교 때 마라도 갔을 때 제 기억상에 살짝 좀 텔레토비 동산? 요 그런 느낌이 남아있거든요. 사진이 많이 없어가지고 그 기억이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이제 저게 마라도 가는 배고 이제 저도 배를 타러 갑니다.
사람이 진짜 없어요. 개꿀.
이 행동 요령에 대하여 알려드리겠습니다. 터미널 안에서는.
제 몇 안 되는 장점 중에 하나가 배멀미를 살면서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예, 장점이죠. 옛날에 고등학교 때 탔던 배는 물이 엄청 튀었던 기억이 나거든요. 근데 배가 좀 업그레이드 됐나봐요. 물은 이까지 튀진 않네요. 이제 마라도에 도착해서 어, 본격적으로 투어를 한번 해볼게요. 저건 뭐지? 오아시스인가? 제가 옛날부터 마라도에 오면은 꼭 한번 하고 싶었던 게 있었거든요. 짜장면을 한번 먹어보고 싶어요. 그때 수학여행 갔을 때 친구들 다 짜장면 먹고 있는데 저 돈 아끼려고 그때 짜장면 안 먹고 그냥 옆에 쭈구리처럼 그냥 새우깡 하나 먹고 있었거든요. 참 그 돈이면 메이플 캐시 지르는 게 낫지 않나, 이런 또 말도 안 되는 판단을 해서 짜장면 먹을 돈으로 이제 메이플 캐시를 질러서 하, 그게 아직까지도 안 먹은 게 되게 한이 되네요. 그래서 오늘은 우선 짜장면 먼저 먹고 투어를 한번 시작해 볼게요. 짜장면 하나 주세요. 짜장면 맛은 그냥 그렇네요. 그냥 짜장면. 뭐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그냥 짜장면. 그때 메이플 캐시 지르기 잘했어요. 제가 봤을 때. 어, 합리적인 선택이었다, 메이플 캐시가 라는 결론을 냅니다. 이제 마라 분교, 마라도에 있는 이제 유일한 초등학교인데 작년에도 학생이 입학을 했다고 하는데 지금 이제 인원이 별로 없어가지고 아 들어가고 싶다. 진짜 많네요. 어릴 때 제 기억 속에 어렴풋이, 어렴풋이 남아있던 그 텔레토비 동산, 그 기억이 딱 맞네요. 아, 텔레토비 동산. 사실 바다는 볼 때마다 좋아요. 예. 와서 굳이 짜장면은 먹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이렇게 그냥 경치 보는 것만 해도 되게 만족스러운 여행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와, 마라도에 절이 있을 줄 몰랐는데 제가 또 불교와 좀 관련이 깊거든요. 제가 학교 다니면서 내내 A 플러스를 딱 한 번 받아봤는데 그게 불교 과목이었어요. 오, 지금 스님이 안에 계시네요. 아, 경치도 좋고 볼 것도 많고 다 좋고 한데 진짜 너무 더워요. 이게 햇빛을 막아주는 게 하나도 없어가지고 진짜 더워요, 진짜. 아우, 더워. 초코 아이스 바나나 하나 주세요. 저게 뭐냐면 마라도 최남단, 최남단비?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에서 제일 남쪽에 있는 섬이 제주도고, 그 제주도에서도 가장 남쪽에 있는 게 마라도고, 여기가 마라도에서도 가장 남쪽에 있는 곳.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나라에서 제일 남쪽에 있는 곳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여기는. 제가 또 천주교랑 관련이 깊은데, 저 고등학교가 천주교 재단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고등학교는 천주교 재단, 대학교는 불교 재단. 저기 멀리 보이는 섬이 가파도예요. 이따가 제가 갈 섬. 요거. 이제 마라도 투어 다 끝나고 이제 돌아오는 배 타고 다시 제주로 간 다음에 가자마자 바로 가파도로 이제 출발합니다. 저 배로 바로 환승하면 돼요.
이제 가파도에 도착을 했고, 아 근데 마라도에서 너무 많이 걸어서 더 이상 걷기가 싫어가지고 좀 자전거 여기 대여를 해준다고 해서 자전거 한번 빌려서, 와 진짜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 아 더워. 그나마 자전거를 타면은 바람이 조금이라도 불어서 좀 덜 더운데 멈추는 순간 진짜 더워요. 아. 개인적으로 마라도가 저는 좀 훨씬 이쁘고 가파도도 좋긴 한데 뭐 둘 중에 꼭 한 군데를 정해서 와야 된다고 하면은 저는 마라도를 솔직히 적극 추천드립니다. 가다가 이제 전망대 가는 길을 봤는데 자전거가 올라갈 수가 없어요. 그 여기 자전거를 놔두고 잠깐 갔다 오면은 아무도 안 훔쳐가겠죠? 살짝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의 양심 테스트 겸 한번 다녀오겠습니다. 아 더워. 아, 더워. 제가 아까 마라도가 가파도보다 훨씬 좋다고 말했는데 아 여기 오니까 좀 생각이 달라지네요. 자전거 타고 올라오는 길이 있네. 와 자전거 그대로 있다. 자 이삼십 분 정도 여기 방치해놨는데 그냥 그대로 있네요. 역시 살기 좋은 대한민국. 아니 자전거 타고 가는 길이 여기 있었네. 뭐, 뭐 한 거냐. 가파도 메모리즈가 뭘까요? 뭐지 이게?
이런 예술 전시관은 저랑 안 맞아요. 근데 시원해서 좋네요. 가, 마라도 가파도 이제 투어는 여기서 끝났고요. 전 다시 제 친구 집 가서 이제 마지막 밤 술 한잔 하면서 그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성철이
이 이게 이 해초가 몸?
음.
오, 맛있겠다.
아, 예. 이제 여행 마지막 날 아침이고, 그래서 이제 공항 가고, 이번 여행은 이제 여기서 끝이 납니다. 이제 이번 휴가도 이렇게 끝이 나고, 또 이제 내일 모레면 일상으로 다시 돌아가야죠.